드디어 정부가 정신을 차렸습니다. 이제 코스피 오천을 목표로 머니무브 전략을 꺼내들었어요. 부동산에서 돈을 빼서 주식시장으로 자본을 옮기겠다는 거죠. 그럼 왜 주식시장에 살아야 하느냐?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. 첫째, 연금 기금 때문에 그렇습니다. 국민연금이 국내 주식에 투자한 돈이 약 이백조 원 정도 되고요. 그리고 퇴직연금도 슬슬 주식, 국내 주식시장으로 투자를 활성화하려고 하고 있죠. 이게 잘 굴러가야 우리가 은퇴할 때 연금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, 두 번째, 기업이 잘 돼야 나라가 잘 됩니다. 뭐 당연한 말이겠지만 조금 달라요. 주식시장에서의 기업 value가 높게 선정이 되어야 돈을 더 많이 끌어올 수가 있습니다. 자본이 많아야 설비에 투자를 하고 연구를 해서 더 좋은 제품을 내놓을 수가 있겠죠. 결국 수출도 늘어날 수 있을 거고요. 이렇게 국가 경쟁력은 산업 경쟁력으로부터 나오는 겁니다. 솔직히 지금 코스피 오천을 위한 정부의 노력에 대해서 제가 점수를 드리자면 삼십오 점밖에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중요한 거는 시작을 했다는 게 중요한 거죠. 어, 여기서 진짜 필요한 거는 법, 제도, 그리고 실행력입니다. 이걸 통해서 정부가 과업으로 삼은 코스피 오천 꼭 달성시켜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모두를 위해, 그리고 나의 자본 증식을 위해 코스피 오천은 꼭 가야 합니다.